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있듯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갈수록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죽으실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이 유대인들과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과의 이런 그 적대적인 감정이 더욱 심화가 되어지고 그 대립이 첨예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중에는 유대인들을 일컬어서 마귀의 자식이라고까지 힐책하시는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보게 되면 이제 주님과 유대인과의 이런 적대적인 감정이 참 갈 때까지 가고 있구나. 조만간 우리 주님께서 저들 보기에는 저들이 정한 죄의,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겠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고자 하시는 그 구속사적인 시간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으로 역사적인 이런 순간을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목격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돌아가는 것으로서 역사적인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가 성취되어지는 것과 관련되어진 이 십자가의 구속사건이라는 이런 역사적 사건, 구속사적인 사건을 우리가 이제 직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로 말미암는 자유, 진리를 통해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자유라는 이런 그 주제를 가지고 주님께서 유대인들과 대화를 나누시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자, 삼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고 있습니다. 따르고 있습니다. 그 따르는 사람들 중에 지난 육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자들이 나를 따를 것이요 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를 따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에 시험이 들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나간 사실을 우리가 육 장에서 살펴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런 사람들이 여전히 예수님을 쫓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나름대로 긍정적인 그런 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중에는 또 메시아라고 인정을 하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문맥 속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이 유대인들이 그럼 그들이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거듭났느냐? 라고 우리가 질문을 하고 저들의 신앙적인 어떤 정체성을 확인하려고 한다라면 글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이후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대적하는 이런 그 무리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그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과 예수님을 쫓는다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한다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을 전인적으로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나의 하나님으로 모신다, 영접한다 라는 것과는 별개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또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당에 참석한다는 것과 예배에 참석한다는 것과 예배를 드린다는 것과 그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게 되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기독 종교인으로서 얼마든지 예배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기독교적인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 있단 말입니다. 성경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분명히 겉으로 보면 믿는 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오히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이렇게 책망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 때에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또 그런가 하면 주님께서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알곡과 쭉정이의 비유, 교회 안에 함께 더불어서 알곡과 쭉정이가, 참 그리스도인을 가장한 쭉정이가 외적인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인들이 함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정말 나는, 그리고 우리는 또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어느 편에 서 있는 어, 그 성도요, 교인이요, 어, 교회인가, 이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자문자답하면서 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그 확립해 나가는 이런 그, 어, 그 과정이 늘 그 필요하고 요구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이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지는 알 수 없사나, 정확하게 알 수 없사오나, 없으나 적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런 그, 어, 인상을, 인식을 갖고 있는 이런 일단의 무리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clears throat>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대화의 연장선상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또 주님의 말씀에 이의를 제기하는 자들을 보면서 이 유대인들이 전폭적으로 모두가 한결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것만은 아닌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문맥 속에서 확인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런, 이런 말씀을 대할 때마다 나는 그 지적인 어떤 동의의 수준에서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입술의 고백 차원에서 우리가 예라고 어, 어, 시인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사람이 봤을 때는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지만 하나님 봤을 때는 그렇지 않은 이런 그 모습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된다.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된다. 그리고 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로, 진리로 말미암는 자유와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하게 된다라는 사실, 그리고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된다라는 사실을 함께 묶어서 지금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된 자와 참 내 제자는 결과적으로 뭐예요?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은 내용의 다른 표현일 뿐이다 하는 얘기죠. 자, 한번 우리가 살펴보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다라는 얘기는 그때 이 자유는 어떤 의미의 자유겠습니까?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다 라고 했을 때 이 자유는 죄로부터의 구속함을 받는 것으로의 자유가 자유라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예. 지, 진리는 지금 누구를 인격화시키고 누구를 의인화시킨 표현이에요. 진리는 누가 진리입니까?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보게 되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서 주님은 길이고 또 진리시고 그 다음에 생명이시다. 그때 길과 진리와 생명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는 이 말씀과 결부시켜서 길은